오늘의 말씀 묵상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입니다. 유대인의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난날 광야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을 경험했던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특히 이 절기에는 성전뜰에 거대한 촛대에 불을 켜서 하나님의 임재와 인도를 상징하는 의식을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초막절에 모인 회중들을 향하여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이는 자신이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이자 세상을 비추는 참된 빛이심을 밝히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로 인해 어두움 가운데 있는 인생들에게 생명의 길을 보여주고 구원을 주시는 분이라고 밝히셨지만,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증언을 인정하지 않고 부정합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증언이 참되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신을 세상에 보낸 것이라고 강력히 주장합니다. 세상은 죄와 어둠으로 가득합니다. 인간은 스스로 빛을 찾으려 하지만 빛으로 나오지 못하고 방황합니다. 이는 어둠으로 인해 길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빛은 오직 예수님으로부터 옵니다. 우리가 그분을 믿고 따를 때 우리는 어둠에서 벗어나 생명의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라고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두운 인생길을 가는 동안에 날마다 빛이신 예수님을 따라갈 때 안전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두운 인생의 길을 밝혀주는 등불이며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안내자입니다. 우리가 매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고 묵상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아멘.